제가 전에 커뮤니티로 던전에서 어떤 열매가 가장 좋은지 이거 설문조사를 살짝 했었는데 부처가 좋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부처각이 한번 써볼게요. 능력이 이게 엄청난 방어력이 또 있어가지고 거푸주먹까지 있기 때문에 솔풀이 가능할지, 솔풀 가능하면은 엄청난 거거든요. 세세각으로도 실패했었는데 자, 한번 가봅시다. 자, 이렇게 때리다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죠. 이러면은 이렇게 구가 생기는데 셋 바꿔올게요 그냥. 열매. 자, 이제 다시 왔습니다. 오, 확실히 빠른 느낌. 오, 좋아 좋아. 체력이 거의 안 달다 보니까는 완전 사기네. 아, 손가락 아프다 근데. 아, 끊겼어. 아, 이러면 살짝 뭔가 불편하거든요. 나이스. 잡았다 잡았다. 제발. 오! 와, 저 뭐야. 이제 이러면은 던전할 필요 없잖아. 아, 전혀 안 아프죠? 너무 좋다 이거 부처. C등급 10분이나 걸리긴 했지만은 여러 명이서 하면은 확실하게 캐리할 것 같은데. 와, 근데 이 무기 뭐야 이거? 울버린. 최근에 영화 나왔죠. 거의 1년 전이긴 한데. 나루토 달리기 뭐야. 아, 무슨 스테이지 4500이나 달리냐? 사우나도 4000인데? 나 Z. 오오오. 잠깐 3만이나 되네? 잠깐만, 근데 이거 물대고 스킬 다 맞췄을 때 한 3만쯤 될 거거든요 아마. 와, 이거 겁나 세네. 스탯 높을만한데요? 자, 그리고 이번엔 유튜버 분이 제보해주셨는데 키각하고 회각이 또 좋다고 합니다. 이분은 거의 저보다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도 믿어볼만 합니다. 근데 그러니까 이번에 악세가 안 나왔나? 자, 룸 키고. 오, 약간 센데, 약간 센데? 처리해줍시다. 아! 아! 평타다 6000 정도씩 타는데. 아! 아! 저 죽겠다. 잠깐만, 데미지 거의 비슷하네요. 이번엔 또 마그각이 좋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마침 클로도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 써볼게요, 둘이서. 근데 오지마! 솔풀 해야 돼. 에이, 안돼. 오지마. 아, 오지마! 아, 만석이네. 이번에야말로 나이스. 아, 세네. 와, 이걸 맞춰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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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아, 이거 마그는 살짝 안전성, 뭐야. 안전성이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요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실험해봤을 때 던전 1위는 부처각인 것 같습니다. 안전성이 높기 때문에 던전에서는 제일 활약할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러니까 던전에서 세세 쓰지 마세요. 자꾸 막 끌고 다니는 거 상당히 불편하거든요. 끌고 다니는 스킬들은 다 그러긴 한데 어쨌든 간에 막, 예!
부채가 쓰세요 여러분 그냥. 그리고 지금 여러분 구독자 비율이 지금 이렇거든요. 제 영상 무료로 보시면서 구독도 안 한다 이 말입니까? 실망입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사실 변하지 않는다는 거 한 번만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. 제가 10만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저를 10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. 그럼 얼마나 뿌듯하겠어요. 이번 영상 좋아요 1000개 넘으면은 다음 영상 때 노래열매 나올 때까지 계속 노가다 해가지고 글 적은 사람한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1000개 달면 1000개 1000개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하고 친구한테도 공유하세요. 유사를 더 널리 널리 퍼뜨리는 겁니다.